일단 사십사 피트 런던 정비보다는 훨씬 스탠스 이동이 적어요. 칠 때마다 변하고 칠 때마다 변하고 그런 정도의 정비는 아니에요. 지금 보셨어요? 아주 두껍게 스트라이크 난 거? 그러면 저는 무조건 내려요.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치는 거를 보면 어떤 순간에 스탠스를 조정을 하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아! 어, 지금 스피드가 좀 빠졌는데도 어, 조금 위험했는데 잘 pocketing 됐습니다. 어우. 오. 음, 지금 살짝 안쪽에 붙여치는 게 라인이 더 좋기는 한데 바깥으로 뽑아야 더 임팩트가 강해서 핀이 훨씬 더 잘 빠져서 지금 그렇게 계속 쳐보고 있는 거예요. 이 치다가 갑자기 돌아볼 수 있어요. 왜냐면 안쪽에 오일이 조금 촉촉한데 그거를 무시하고 바깥쪽에 벽을 이용해서 지금 제가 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아주 레일이 좋습니다. 지금 이번에는 솔직히 너무 두꺼워가지고 조금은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퍼펙트는 쉬운 게 아니에요. 아, 아쉽습니다. 여러분한테 퍼펙트를 보여줄 수 있었는데 확실하게 핀을 빼버리려고 바깥쪽을 조금 더, 더 이용을 했더니 그새 파버리네요. 너무 아쉽습니다. 이 방송으로 퍼펙트를 친다는 게, 카메라를 켜고 퍼펙트를 치는 게 어려운 일인데, 아, 기회가 왔을 때 못 잡았네요. 이칠구를 쳤으니까 마지막 게임 한번 퍼펙트 가보시죠. 일 프레임에 끝나면 바로 접겠습니다. 이 엄지에 이렇게 바람을 넣는 이유는 이 습기를 줘서 엄지가 빨리 빠지는 거를 방지를 하기 위해서. 그러니까 저는 엄지가 빨리 빠지는 것보다 좀 늦게 빠지는 거를 선호를 해서 항상 로진하고 이 습기를 항상 불어줍니다. 싹! 어이, 계속 치게 하네요. 집중합니다. 어, 안쪽 미스만 안 하면 될 것 같아요. 바깥쪽으로 뽑아주기만 하면 일단은 다 스트라이크가 나오거든요.
확실히 퍼펙트는 쉬운 게 아니에요. 마음 먹고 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십 번 핀 남았을 때 어떻게 한다? 검지를 붙이고 새끼손가락을 살짝 벌려주면 턴을 조금 줄일 수 있다. 스트레이트로 칠 수 있다. 그래도 이왕 시작한 거니까 십 프레임까지 마무리 해볼게요. 이게 말하면서 치니까 솔직히 숨이 차기도 해요. 혼자서 치면서 너무 빠른 스피드로 여러분들한테 정보도 전달을 해드려야 되지, 나도 잘 쳐야지, 또 잘 치는 거 보여줘야지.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. 긴 영상 시청해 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 저 열심히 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립니다.